이거는 저의 이천이십이 년, 어, 유월부터 십이일까지의 이제 꿈 목록 목표인데요. 어, 총 열네 가지를 써봤습니다. 일단 책 오십 권 읽기. 음, 제가 책은 꼭 읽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조금 무리하게 오십 권 선정을 해봤습니다. 이번에 한번 읽어보려고요. 한번 계속 열심히 읽어볼 생각이고, 그 다음 영화 오십 편 감상하기. 영화를 감상하는 거, 어, 정말 이거는 돈을 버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화 한 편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과 돈이 들었겠습니까? 그거를 단지 뭐 두 시간 만에 볼 수 있다는 건 정말 엄청난 일이죠. 그래서 영화를 감상하는 걸 꼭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 제가 캠핑을 좀 더 즐기려고 합니다. 열 번 다녀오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주식으로, 어, 삼백만 원 이상 수익 내기. 제가 주식을 이제, 이제, 음, 이제 막 관심을 가지고, 어, 주린이라고 해야 하나? 주린이보다 못한 거? 준신생아? <laughs> 하여튼 이제 주식으로, 어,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공부를 하면서 이 정도 삼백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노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 나의 꿈, 나의 인생 일곱 편. 어, 이거는 이제 매달 제가 그 전에 이제 일, 한 달을 어떻게 보냈는지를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나의 꿈에 대해서 한번 더 다시 이야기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이것을 유튜브에 업로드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 여행 다섯 곳 다녀오기, 등산 다섯 곳 다녀오기, 이렇게 할 생각이고, 그 다음 운동을 위해서 총 이백 킬로미터 걷기. 어, 일곱 달 만에 이백 킬로미터 걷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부지런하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스쿼트 총 칠천 개 하기, 이것도 부지런하면 충분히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일만 명 만들기, 이거는 사실 <laughs> 이거는 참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백수 실패, 어, 책 쓰기 완료하기. 요거는 이제 출판 목적으로 쓰려는 책은 아니고요. 저 자신을 위해서 책 분량 정도의 한 삼백 페이지 되죠? 그 정도의 양을 글을 쓰는 것이 이번에 목표인데, 그 제목이 이제 백수 실패입니다. 그 다음에 에어프라이기를 구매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블로그 하루 평균 방문자 이백 명 달성하기. 이거 한 달 기준인데 한 달 평균해서 이백 명을 달성하는 것이 이번 연도의 목표입니다. 그 다음에 십사 번. 제가 이제 서른아홉 살인데 아직 결혼을 안 했습니다. 근데 사실 아직 이제 결혼할 생각이 없어요. 백수가 무슨 결혼할 생각을 가지겠습니까? 일단은 저 자신의, 음, 꿈도 이루고 좀 더 이제 돈 벌 수 있는 능력도 만든 다음에 결혼할 생각인데, 아직 그래서 결혼할 생각이 없는데 그래도 이성 친구는 사귀고 싶어요. 뭐 좀 더 깊은 관계에 가는 그런 이성 친구가 아니라 그냥 뭐 친구처럼 대화도 나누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냥 친구, 순수한 친구, 그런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음, 이렇게 열네 가지를 적었는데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오늘 찍는 이유는 이거 열네 개를 이뤄가는 과정을, 음, 영상에 담아서 계속 이제 유튜브에 올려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찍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